안녕하세요. 재테크왕 권도리의 권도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매번 이제 우스꽝스러운 이제 곰 모자를 쓰고 매번 촬영하다가 이제 기업 분석이나 그런 영상들은 그렇게 집에서 편하게 촬영을 하고요. 오늘은 이제 회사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3년 10월 투자 시황 레터라고 해서 10월 달에는 어떤 이슈가 있었고 투자 시장은 어땠는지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보면 사실 2022년도 제일 핫 키워드는 물가상승, 인플레이션이었어요. 그래서 보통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2% 내외를 유지했었는데 2022년 여기 보시면 그래프 보시면 6월 달에 9.1%까지 올랐고 그리고 나서 기준금리가 5.5%까지 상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인플레이션이 잡히는 것 같아서 이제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쭉 떨어졌는데 2023년 6월 3.1%로 해서 이제 이때가 제일 물가의 제일 바닥이었고요. 근데 다시 3.7%로 지금 상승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조금 잡히는 듯 했지만 다시 지금 조금 물가 상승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인플레이션에 대한 고착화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트를 보시면 이거는 이제 그 시장금리, 그러니까 10년 만기 국채물 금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걸 보통 우리가 시장금리라고 표현하는데 2022년 11월에는 4.3% 정도의 국채금리가 이제 정점이었고요. 그러면서 조금 금리가 이제 하락을 했죠. 2023년도 5월에는 3.4%까지 하락했습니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이제 물가가 잡히고 물가가 잡히게 되면 더 이상 금리를 올릴 이제 기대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얘네가 이제 국채금리가 낮아졌던 거죠. 이렇게 4.3에서 3.4%까지. 하지만 인플레이션 고착화가 이제 커지면서 8월 이후에는 다시 국채금리가 4.81로 이제 4.8% 정도를 조금 넘긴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8월 이후에 이제 급등한 시장금리는 금융시장 전반에 매우 당연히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죠. 금리가 높으면 주가라든지 이제 다른 금융자산에 영향을 많이 끼치기 때문에 지금 그런 상황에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식이랑 채권이 동반 급락을 했고요. 왜냐하면 당연히 금리랑 주가는 반비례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제 주식 같은 경우는 가격이 떨어졌고, 그 다음에 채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국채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가니까 채권금리랑 그 다음에 그 채권 가격이랑은 또 반비례입니다. 그래서 지금 국채물 10년 국채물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채권 가격도 같이 떨어졌던 부분이고요. 그래서 시장 금리가 올라가면서 주식 가격도 떨어지고 채권 가격도 같이 동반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 금리가 당연히 급등하니까 달러가 올라가겠죠. 왜냐하면 미국의 돈에 이제 미국 은행에 이제 금리가 높기 때문에 그러면 달러를 내가 갖고 미국 은행에 저축을 하면 높은 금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달러에 대한 수요가 높겠죠. 그리고 금 가격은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왜 금 가격이 하락했냐면 달러도 안전자산이고 금도 안전자산이거든요. 근데 금은 보유하고 있으면 이자를 주나요? 이자를 주진 않죠. 근데 지금 달러 같은 경우는 보유하고 있으면 이자를 주잖아요. 근데 지금 상황은 어떤가요? 금리가 높으니까 많은 이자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안전자산 중에서 달러랑 금을 비교해보면 금보다는 달러를 선호하는 거죠. 지금 금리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금 가격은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022년 시장 최대 관심사 같은 경우가 이제 물가였다라고 치면 올해 2023년은 금리입니다. 그래서 기준금리가 여전히 이제 기준금리 인상이 지속되고 있고, 그 다음에 곧 인상의 끝점에 이제 도달할 것으로 이제 판단된다고 하는데 계속 파월이 나와서 이제 연설하지만 그렇게 막 당장 금리를 낮출 것처럼 그런 스탠스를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금리가 낮아질 것이라는 것은 확신을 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속도의 문제예요. 속도. 그러니까 언제 낮출 거냐. 낮추긴 낮출 건데 언제 낮출 거냐. 올해 말에 낮출 거냐, 아니면 뭐 내년 이제 상반기 지나서 낮출 거냐, 이 속도의 문제겠지만, 근데 낮아진다는 것은 확실하거든요. 그래서 2024년 이후 점진적으로 기준금리가 이제 인하되어서 2025년도에는 보다 큰 폭으로 금리가 인하될 것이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2023년도에는 기준금리가 아마 이제 5.75까지는 조금 예상을 하는 영역이고요. 5.5에서 5.75까지 예상하는 게 이제 가장 많은 전문가들의 예상이고, 2024년도에는 조금 내려서 5%에서 5.25 요 사이에 이제 기준금리 스탠스가 유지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025년도에는 보시면 한 4% 미만으로 해갖고 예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즉 시장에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커다란 악재인 지금 높은 금리는, 고금리는 이제 서서히 조금 해소될 것이라고 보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된다면 이제 시장의 관심은 2022년 물가에서 2023년도는 금리였고 2024년도에는 금리에 관한 이제 악재가 서서히 해소될 거니까 그 다음 그 이슈는 뭐냐면 경기예요. 경기. 경기, 즉 기업의 이익으로 이제 이동하게 될 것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2023년 이후 경기 침체에 대해서 이제 뭐 연착륙 뭐 이런 말들이 되게 의견들이 이제 분분한 상황이지만, 하지만 중요하게 우리가 챙겨야 할 주요 경기 지표들을 분석해 보면 경기는 곧 바닥을 통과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 주요 지표들을 한번 보면 지금 같은 경우 여기서 보이는 이 차트는 제조업 지수거든요. ISM 제조업 지수라 해갖고 결국 이 제조업 지수가 높을수록, 그러니까 이 50이라는 기준선 있지 않습니까? 네, 이 50이라는 기준선보다 제조업 지수가 높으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경기가 좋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주가도 보통 이렇게 동반해서 상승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냥 여러분들 이거 복잡해 보이는데 그냥 간단하게 아시면 돼요. OECD 경기 선행지수, 얘도 이제 경기 선행지수인데 보시면 요때 코로나 때는 요 이제 보라색 그래프가 이렇게 딱 떨어져 있잖아요. 근데 이게 요 100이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100을 돌파하는 게 경기가 좋다라고 보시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역시 기준선 100을 지금 하회하고 있으나 곧 100을 돌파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용시장 역시도 지금 뭐 미국은 실업률이 거의 없어요. 실업률이 지금 4% 미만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완전 고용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 뭐 경기 뭐 침체 이런 부분은 이런 부분과 거리가 조금 멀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이제 지표를 한번 보면 코스피 지수랑 이제 무역 수지가 나와 있는데, 지금 우리는 대한민국 무역 수지도 2023년도 3분기쯤에는 흑자 전환에 이제 성공을 했습니다. 보시면 파란색 선이 요 무역 수지거든요. 그러니까 제로가 이제 same same, 네, 네, 또 이렇게 표현하면 어쨌든 제로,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네, 어쨌든 이거에 제로가 이제 본전이거든요. <laughs> 본전. 네, 네, 본전인데 요 본전을 넘어야 됩니다. 네, 본전을 넘어야 흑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업황 같은 경우도 지금 그 제조업 지수 같은 경우도 바닥 찍고 상승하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그 이제 기업의 이익, 그 다음에 금리, 요런 것들이 주가에, 그러니까 주식 가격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끼치는 요소인 거죠. 네. 그래서 기업 이익 금리가 주가 방향을 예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주황색 선은 S&P 500이라 해서 미국 주가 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파란색 선은 기업의 이익 전망치예요. 즉 뭐냐면 주식은 기업 이익 대비해서 선행하잖아요. 그러니까 기업 이익이 요 분기에 잘 날 것 같으면 미리 주식은 반응해서 미리 한 6개월 선행지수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기업의 이익보다도 그 6개월 먼저 주가가 반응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럼 그 관점으로 보면 기업 이익은 지금 같은 경우는 그 2023년 3분기 이후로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있으며 2024년 이후 상승 기울기가 훨씬 더 지금 가파를 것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파란색 선이 가파르게 지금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2022년도에는 물가예요. 2023년도에는 키워드가 금리고요. 그러니까 올해는 금리다, 맞죠? 그래서 금리 인상, 금리 인하, 언제 금리 인상이 이제 멈출 것인가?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고금리가 조금 생각보다 높게 유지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금리가 떨어지긴 떨어진다라는 관점이고요. 근데 속도의 차이다. 그쵸? 속도의 차이다. 그리고 2024년도에는 더 이상 고금리, 고금리 그런 이제 이슈보다도 결국 그거는 이제 서서히 이제 그 금리가 낮아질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의 키워드는 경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업의 이익이 중요하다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 금리 인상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24년 이후에 점진적으로 금리를 인하하면서 이제 금리가 고금리에 관한 악재가 해소될 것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주요 경기 지표를 분석해보면 미국, 한국을 포함한 글로벌 경기는 바닥이다. 그리고 turnaround 하고 있다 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 기업의 이익은 2023년 3분기쯤 상승하여 2024년도에는 보다 가파르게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을 한다. 네, 그래서 기업의 이익과 실적들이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관점인 거죠. 그래서 지금 어떤 부분이냐면, 고금리는 사실 고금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끝났어요. 네, 한 번 더 올리는 정도. 그러니까 연말에 한 번 더 올리는 정도지 지금 계속 주구장창 올릴 수도 없는 영역이고, 그리고 이게 이제 2024년도 상반기 정도 되면 금리를 0.25씩 이렇게 점진적으로 조금 낮출 수 있는 부분인 거겠죠. 뭐 파월이 뭐 금리만 올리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아니기 때문에 파월도 주구장 파월도 그러니까 욕먹기 싫단 말이에요. 금리 올리니 금리 안 내리니 이것 때문에 파월이 굉장히 욕을 많이 먹고 있거든요. 욕먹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네, 그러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파월의 입장을 되어보면, 네, 그쵸. 뭐 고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파월도 뭐 금리 올리고 싶어서 올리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물가가 잡힌다 라고 보면 실질적으로 결국 이 고금리에 대한 스탠스는 이제 그런 여기에 이제 초점이 맞춰지기보다는 2024년도에는 결국 이제 진짜 배기 기업들, 이제 알짜 기업들, 실적을 내는 기업들, 그런 산업들이 중요하게 이제 포커싱이 되는 영역인 거겠죠. 그러면 그런 산업들 같은 경우는 어떤 것들인가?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2024년도 같은 경우는 뭐 2차전지 섹터도 괜찮고, 그 다음에 AI 같은 경우는 지금은 솔직히 가시적인 영업이익이 크게 나오지 않는 섹터입니다. 그러니까 투자하는 금액은 많아요. 왜냐하면 고성능의 반도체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AI를 개발하는데 이제 초기 투자 비용이 이제 크거든요. 그렇지만 이런 AI 산업 같은 경우도 뭐 2024년 당장에 이제 성과를 올리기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25년, 26년 가면서 그렇게 초기 투자했었던 것들이 수익으로, 그 다음에 실적으로 나오는 그런 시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영역이고요. 그래서 결국 지금은 물가 잡기에서 2022년 물가 잡기에서 2023년 금리를 올렸고, 근데 금리를 올렸으니까 주구장창 올릴 수 없으니까 결국은 금리를 낮출 거고, 그렇게 되면 결국 금리를 낮춘다는 말은 물가도 안정이 되었고, 그 다음에 안정이 되었으니까 더 이상 금리를 올릴 필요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럼 남은 건 경기밖에 없어요. 경기. 그래서 2024년도는 경기가 중요하다. 그러면 경기 같은 경우는 미국 경기를 보면 나쁘지 않죠. 기업들도 실적을 잘 내고 있는 축에 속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2024년도는 상승장이지 않을, 지금보다는 2023년, 2022년도보다는 상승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를 게을리 하시면 안 되고, 제가 올리는 이런 영상들을 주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보시고 학습하시고, 아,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귀담아 들으세요. 메모를 하시고. 아시겠죠? 네, 오늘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